에이아이 시대의 기업가 정신.
Hello, A I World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에이아이 시대의 기업가 정신에 대해 알아볼까요? 창업가 혹은 기업가라고 하면 왠지 전 세계에 큰 영향을 가져온 인물들만 떠오르지 않나요? 하지만 우리 시대의 기업가 정신은 우리가 아는 해외의 유명한 사람들에게만 있는 능력은 아니랍니다. 이해하기 어렵다고요? 그럼 기업가 정신의 사례를 같이 볼게요. 평범했던 한 고등학생은 또래 친구들의 비속어 사용을 해결하기 위해 직접 비속어 사용을 줄이는 앱을 만들어서 건전한 온라인 문화에 큰 도움을 주었다고 해요. 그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는 어엿한 창업가가 되었죠. 이렇게 기업가 정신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남이 아닌 내가 직접 도전하여 세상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그럼 기업가 정신과 인공지능 기술이 만난다면 또 어떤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? 학생마다 학습 수준이 달라서 고민이라면 학생 레벨에 맞춘 에이아이 학습 도우미를 적용해서 문제 해결. 민감한 피부 타입이라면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 맞춤형 화장품도 제작 가능하겠죠? 그리고 운전할 땐 안전운전에만 집중해야 했지만 에이아이 자율주행 자동차 기술이 결합되면 이동 중에 독서나 업무도 가능하죠. 앞으로는 우리가 잘하는 영역을 활용해 인공지능과 함께 살 미래를 상상해야 해요. 사람만이 가진 기업가 정신으로 문제를 발견하고 기술을 활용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모습을 말이에요. 먼 미래가 아닌 지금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.